안녕하세요. 여러분과 한뜻여행을 함께하고 있는 한뜻모아입니다.
와!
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사회적 거리두기, 생활 속 거리두기 잘 실천하고 계신가요?
실내에만 주로 있다 보니 답답해할 것 같은데 집안에서도 다양하게 활동할 수 있는 취미 키트를 준비했습니다.
취미 키트 언박싱 영상부터 활용 방법까지 자세하게 소개하려고 하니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세요.
여러분이 받게 될 키트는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첫 번째는 구름 모양의 하늘색 상자, 두 번째는 손잡이가 있는 얇은 상자예요. 영상을 보면서 같이 뜯어보기로 해요.
자, 하늘색 상자 먼저 뜯어볼게요. 조심해서 뜯어봐요. 알았죠? <laughs> 자, 상자를 열어보면 이렇게 키트들이 들어가 있어요. 먼저 어떤 키트가 들어가 있는지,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안내서 한 장과 그리고 각 주차별로 구성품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면 구성품들은 다 같이 펼쳐보도록 할게요.
일 주차에는 운동고무밴드, 이 주차에는 비폼블럭, 삼 주차에는 보드게임, 사 주차에는 피포 페인팅, 오 주차에는 나노블럭과 룸밴드 공예품을 사용해 볼 거예요. 각 주차별 담당 형과 언니들 소개할게요.
일 주차인 운동 고무밴드는 손모아 담당 강사님인 한국왕 선생님이 담당해 주실 예정입니다. 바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고 와요. 이 주차인 비폼블럭은 장신대학교의 한지원 언니와 마키현 형이 소개해줄 예정입니다. 운동 고무밴드 영상 다음으로 확인해 주, 확인할 수 있으니 칠월 다섯째 주에 만나요.
삼 주차인 보드게임은 숭실대학교의 이문현 언니, 유지민,
오승아,
이미영이 설, 소개해줄 예정이에요. 비폼블록 영상 다음으로 만날 수 있으니 팔월 첫째 주에 만나요.
사 주차인 피포 페인팅은 가톨릭대학교의 노민재 형과 이엔 언니가 소개해줄 예정이에요. 어, 보드게임 다, 영상 다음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 팔월 둘째 주에 만나요.
오 주차인 나노블록과 룸공예 밴드는 강남대학교의 최프린세스 언니가 소개해줄 예정이에요.
고미진 언니, 피포 페인팅 영상 다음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 팔월 첫째 주에 만나요.
만나요.